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인생을 살아나갈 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잘 풀릴 것 같았고, 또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이 광야길을 걷게 하실 줄 알았는데, 그들에게 물이 없음으로 인하여 고통을 당하는 그런 일을 만나게 되어서 원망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그 쓴물을 단물로 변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치료의 하나님이 되셔서 질병을 내리지 아니하시고 샘과 또 나무가 있는 엘림으로 인도하셔서 그들로 하여금 광야길을 행할 때 참 쉼을 얻게끔 하셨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게 되었고, 애굽을 떠난 지 한 달이 되었을 때 그들은 가지고 왔던 그 모든 양식들이 떨어지게 되었고, 우리가 주려 죽겠구나, 굶어 죽겠구나 하면서 원망을 합니다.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고기 가마 곁에 있었고 그리고 떡이 먹을 수 있었는데, 그런데 이제 이 광야에서 굶어 죽겠다 하고 원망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그들에게 하늘에서 양식을 내려줄 것이다. 그 양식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나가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이제 모든 양식이 다 떨어지게 되었고 굶어 죽을 것 같은 그와 같은 상황 가운데 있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와 같은 사정을 모르실 리가 없겠죠. 가지고 나왔던 모든 양식이 한 달이 되었을 때 이제 다 떨어지고 먹을 것이 없는 고통 가운데 있게 되었을 때 그들은 자연스럽게 원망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 무엇을 먹을 것인가 하는 문제에 우리가 생활하면서 부닥치게 되죠. 먹을 것이 없게 될 때에 이스라엘 백성처럼 아, 우리가 이게 굶어 죽는 거 아닌가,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닌가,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문제에 어려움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하지요.
모세를 원망합니다. 우리를 그저 그냥 애굽의 그 고깃가마 곁에서 죽게끔 하는 게 낫지, 이 광야에 와서 굶어 죽게끔 하는 것이 좋겠느냐 하면서 그 원망의 소리를 냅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경제적인 어려움, 먹고 사는 문제, 이런 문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올 때 우리는 원망하지 말고 그것조차도 하나님께 맡기고 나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사정을 아십니다. 너희는 무엇을 마셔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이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아, 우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죠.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운 문제들, 이런 문제들이 있을 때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아신다는 사실 믿고 하나님 앞에 구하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의 하나님 앞에 구할 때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없다고 낭망하지 마시고 원망하지 마시고 없으면 하나님 앞에 구하고 또 하나님께 인도함을 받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이 무엇인가 깨닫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축복이 있게 되길 바랍니다. 이렇게 굶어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위해서 하늘에서 양식을 예비해 놓으셨고 비같이 내리리니, 하늘에서 양식이 비같이 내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으며 백성들이 나가서 일용할 양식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그래서 이틀 양식을 취하지 말고 매일같이 일용할 양식, 하루에 필요한 양식만을 거두고 그리고 육 일째는 이틀 양식을 거두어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필요한 양식, 일용할 양식을 예비해 놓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나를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먼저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가 되게끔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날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양식을 받고 또 먹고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양식을 먹는 인생. 오늘 우리는 삶이 바뀌어야 됩니다. 과거에는 내가 먹고 싶은 거, 세상적인 탐욕, 탐식 이런 것에 의해서 살았던 생활의 패턴이 이제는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을 먹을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예배해 놓으신 양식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삶.
그런 삶으로 우리의 삶의 체질이 바뀌어져야 됩니다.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먹는 데 집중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삶의 체질을 어떤 체질로 바꿔야 되느냐, 먹는 데 있어서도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은 양식을 먹을 줄 알아요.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양식을 만족하고 감사하며 욕심부리지 않고 매일같이 그 양식을 취할 수 있고 먹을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고 만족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이 양식을 통하여 그들로 하여금 먼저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끔 하기를 원하셨고, 또한 하나님의 만나를 주셨던 그 이유는 무엇이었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끔 하기 위해서 하나님 만나를 허락하셨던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렸던 그 양식, 그저 육신적인 배고픔과 굶주림을 채우는 그런 양식만이 아니라 그들에게 삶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체질이 먹는 것에 있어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런 체질을 바꾸게끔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하루를 살아나가면 그저 먹고 어, 사는 이런 문제, 이것이 세상적인 관점에서만 먹는 것 입고 그런데 우리의 삶에 빠지지 말고 먹는 것 또 사는 이런 모든 일들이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훈련받듯이 훈련받는 그런 체질, 그런 삶이 되어지는 귀한 축복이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욕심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먹을 것이 있고 입을 것이 있으면, 하루의 분량을 우리에게 주셨으면 감사하고 자족할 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한 우리가 먹는 것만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영적인 하나님의 양식을 먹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다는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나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팔 절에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습니다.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하나님 앞에 이게 원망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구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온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라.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을 들으셨느니라 하라. 오늘 여러분 여호와 앞에 가까이 나가는 그런 계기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더라. 인생에 있어서 오늘 우리들의 삶의 목적, 또 어떻게 광야 생활을 해 나갈 것인가, 오늘 어떻게 우리의 삶을 살아나갈 것인가 할 때 오늘 여러분 더욱 어렵고 힘들수록 매일매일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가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거하는 귀한 축복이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매일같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양식, 하나님이 주신 양식, 말씀을 통하여 오늘도 더욱더 겸손하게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께 영광 가운데 거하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굶주려 죽게 되었다고 원망할 때 하나님은 이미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준비하고 그 양식으로 그들을 살 수 있게끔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 이 양식을 주신 것, 이들로 하여금 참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바라보며 나아가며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게끔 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뜻이 있고 더욱 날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게끔 하며 영광 가운데 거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뜻이 오늘 저희들 모두에게 이 광야 생활하는 저희들의 삶 가운데 있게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체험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하나님께서 낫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강건케 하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축복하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하나님이 주신 일용할 양식을 매일같이 취하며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귀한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